말씀 봅니다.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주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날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을 경청케 하시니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각 은혜의 장중 되게 하시고 은총의 장 되게 하옵소서. 또한 은혜 충만, 말씀 충만, 능력 충만의 재충천의 그루터기가 되게 하옵시며 세상에 나가 각종 어둠의 세계와 악한 자로부터 물리치고 승리케 하옵소서. 말씀의 시종을 주께 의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계획하시는 모든 선한 일들 위해 우리 구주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 늘 함께 하시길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노인을 만나면 인사를 깍듯하게 예를 갖춥니다. 안녕하세요 하고 예의 범절을 지킵니다. 그런데 노인네들이 붙잡고 무슨 말을 하려고 하면 바쁘다는 이유와 핑계를 대며 쏜살같이 지나갑니다. 그것이 근래에 와서 많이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또 그런 현상에 많은 노인들은 슬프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해줄 수 없냐는 바람이 원망으로 변하고 원망이 불만으로 발전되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노인네들은 노인네들끼리 만나면 세상을 향해, 사회를 향해, 그리고 사람들을 향해 원망과 불만이 가득 찬 하소연들을 합니다. 그리고 목청을 높이고 목소리에 힘이 들어갑니다. 고성과 규탄의 절규는 높여가지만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논리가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하는 논리이기 때문입니다. 지난날의 논리를 가지고 미래를 향한 권면이나 권고나 훈수는 이미 폐기가 다 되어버린 폐기 처분에 생각해 볼 가치가 없는 것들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노인네들이 살았던 과거를 회상하고 얘기를 한들 젊은 사람은 이해하지도 듣지도 보지도 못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자기의 논리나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고 주청하다 보면 점차 이를 수긍하기보다는 쓸데없는 허언으로 인식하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를 간접적으로 느끼는 노인들은 더 큰 소외감, 더 큰 함성과 절규로 마치 대결 양상을 보이는 듯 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근대와 현대사회에서는 이미 한물간 논리이며 무용지물인 것을 인식해야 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으로 일관하고 지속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노인들은 주책이라는 소리와 꼰대라는 소리를 들으며 점차 소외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그 하나의 밉상은 자기 자랑을 아주 많이 열거하는 사람입니다. 명함이나 자기 소개서를 보면 엄청 많은 것들이 올려져 있습니다. 전 현직 모두를 빽빽이 소개하는 명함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양보와 이해와 조화의 선을 넘어 자기만의 아집으로 버티는 사람들입니다. 열변을 토하지만 사실은 아무도 한 번 이상은 상대해주지 않습니다. 상대해보면 시간 낭비인 것 같고 자기 아집 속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보면 피하기 일쑤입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말씀은 이렇게 충고합니다. 지혜를 자랑치 말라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자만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종래에는 그 자만감에서 꼼수나 농간만 나옵니다. 무서운 것은 꼼수나 농간은 자칫 잘못하면 한순간 자신을 나락으로 떨어뜨려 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더에 보면 하만이 이를 이용한 대명사입니다. 자기의 치적과 자기의 꼼수에 상당한 자부심과 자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처신술이 마치 세상에서 최고인 줄 착각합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양보와 겸손과 조화를 최우선시하는, 최우선시하는 모르드개를 직시합니다. 그리고 그런 그를 그는 견서리 제거 대상의 제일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를 제거하기 위해 온갖 지혜와 계략과 꼼수와 농간을 부립니다. 한마디로 밉상이라는 거죠. 그의 지혜롭지 못한 기획은 결국 온갖 농간과 계략과 꼼수를 사용하였지만 결과는 역수로 인해 상황과 판단이 백팔십 도 뒤집혀 타인에게 주고자 했던 불행을 자신이 역으로 당하고 맙니다. 갖은 공갈과 협박, 그리고 그로 인한 심적 고통과 육신적 고난을 겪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슴에 멍울이 지며 찢어질 듯한 아픔과 고통, 모르드개는 다 느꼈습니다. 이를 금식기도로 삭이는 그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그토록 인애한 신자 모르드개의 기도에 응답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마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손 내밀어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가족과 민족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반대로 하나는 하, 하만에게는 가족 전체가 깡그리 처참한 형벌을 받습니다. 권선징악의 한계를 분명하게 설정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모든 지혜는 사람의 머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중에서 나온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하나님의 인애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꼭 지켜야 할 귀중한 것입니다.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꼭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인애의 지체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말입니다. 인애한 신자는 믿음도 지키고 소망도 간직하고 사랑을 베푼다는 것입니다. 인애하신 하나님께서 이를 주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지혜는 사람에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 그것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하나는 자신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자신이 용맹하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바로왕은 자신의 용맹함을 언제나 자랑했습니다. 물론, 물론 자랑할 만도 합니다. 당시에 거대한 나라를 만들었고 최강의 군대를 보유했고 최고의 문명국으로 언제나 자신을 과대포장하여 자신의 대범한 용맹을 자랑했습니다. 여러 자신의 신상과 우람하고 견고한 성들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우러러 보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원대로 모든 사람들은 그의 업적을 보고 그의 용맹함을 보고 그를 우러러 보았습니다. 또한 그는 이스라엘 선민을 핍박했습니다. 제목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괜스레 미워하고 농간으로 불의로 그들의 재산을 빼앗고 모든 선민을 노예 취급했습니다. 왜냐하면 왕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었다는 괘씸죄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급기야는 예배까지 드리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런 무지몽매하게도 용맹스러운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들이 보는 앞에서 가장, 가장 연약한 모습을 보이게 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가장 용맹스럽고 강하고 거대한 왕국을 건립한 왕으로서의 체면을 유지시켜갔는데 하나님 모든 이들이 보는 앞에서 가장 연약한 모습을 보이게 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아닙니까? 그것은 아들을 먼저 떠나보내게 했습니다. 아들의 죽음은 사람들의 가슴에 한쪽을 베어내는 것 같은 아픔을 줍니다. 크나큰 슬픔에 몸을 가누지 못합니다. 다윗도 아들을 잃었을 때 삼 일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슬퍼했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아들이 죽자 자기도 따라 죽으려고 했습니다. 나인성 과부는 아들을 잃은 슬픔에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장례 후 자신도 따라 죽으려고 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딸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만사를 제쳐두고 주께 나아갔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한 가지 결과는 모두 혼비백산했다는 것입니다. 한때는 정신이 멍했다는 것입니다. 한쪽은 한때는 너무나 아픔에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부모에게는 자식의 죽음이 크나큰 충격입니다. 이에 인생사를 깨달은 바로왕은 그제서야 모세가 말하는 공평에 귀를 기울입니다. 용맹의 힘은 사람에게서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처와 겸손과 조화에서 흘러나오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바로 왕은 오만과 교만에서 흘러나오는 그만한 그의 행각은 결국 수많은 자기 편과 함께 수장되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게 합니다. 용맹은 대자연 앞에서는 무용지물입니다. 용맹은 자화자찬에서 한복은 하나 결국 자기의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중에 나에게 흘러 들어온 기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사라집니다. 맹수는 용맹의 때가 지나면 무리를 떠나갑니다. 장수는 용맹의 때가 지나면 무리에서 사라집니다. 용맹은 공평을 이루려고 활동할 때 더 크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용맹과 함께 공평을 이루고 가는 것입니다. 신자의 용맹은 무엇입니까? 언제나 공평이라는 선처와 겸손과 조화의 완결품입니다. 왜냐하면 신자의 용맹이 어디서 존재하는가를 알기 때문입니다. 신자는 용맹이 어디서 오는가도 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입에서 나오시는 말씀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너는 알지 못하느냐, 너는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아니 없으시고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사실 용맹은 말씀을 믿고 나의 모든 행사를 주께 맡기는 것이 용맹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공평으로 나의 믿음을 추정하시고 믿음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두 가지 생각을 합니다. 복권을 살 때 하나님께 감사를 먼저 드릴 것이냐, 복권이 당선되고 감사를 드릴 것이냐. 생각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행동이 용맹입니다. 용맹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의 모든 행사를 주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자의 용맹이며 공평의 산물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우리의 신앙적 눈은 세상에서 말하는 용맹보다 말씀에서 바라는 용맹으로 나아갈 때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용맹을 들어 사용하시고 이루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하에 보면 믿음의 용맹의 다윗이 엘라 골짜기에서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믿음의 용맹의 모세가 바로 왕을 이겼다는 사실. 보이는 세상의 힘이 큰 것 같으나 사실 신자와 함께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큰 힘이신 섭리와 작정 중에서 삼라만상과 우주 만물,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힘들이 신자와 함께할 때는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실상이 되어 내 눈앞에서 한 풍경으로 벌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본문은 자기 용맹을 자랑치 말며 공평하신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재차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믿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더하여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자기 부함을 자랑치 말라고 말입니다. 부함을 자랑하는 사람마다 오만과 교만이 마음의 자리를 잡습니다. 오만과 교만은 겸손과 조화에 반하는 단어입니다. 문제는 부함의 자랑은 겸손과 조화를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결국은 온갖 추문에 휩싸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자기의 부함의 늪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재물에 쫓다 보니 상대치 못할 사람들까지도 돈벌이의 상대로 삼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돈이 많이 벌립니다. 재물이 모입니다. 도가 지나치자 결국 빠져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재물의 부함은 자랑이 아니라 감사인데 롯은 이를 등한시했습니다. 결국 자기의 오만과 교만으로 억척같이 고생해서 일구해낸 모든 재물과 아내를 잃은 후에야 정신을 차립니다. 아, 이것이 아닌데 말이야. 감사가 없는 부함은 난파선 속에 있는 것이나 진배 없는데 말입니다. 이를 깨달지 못하니 결국 난파를 당해야 그 맛을 톡톡히 압니다. 나발은 자기 부함에 타인을 업신여깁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언제나 비난과 모욕을 줍니다. 선처와 자비는 절대로 베풀지 않습니다. 기부를 받으러 오는 상대에게 조롱을 넘어 저주까지 합니다. 알아야 하는 것은 자기가 열심을 낸다고 부함이 채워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사실 기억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를 망각하기 때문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부함의 근원이 어디서 오는지 모르는 소식입니다. 내가 열심히 했다고 해서 혹은 내가 잘해서 부함을 이루었다고 대단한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신자들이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모든 부함, 부함의 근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 절 이하에 그것을 망각한 나발은 결국 하나님의 징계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부함의 모든 것이 자신이 사용하는 재산이 아니라 타인이 사용하는 유산이 되어버렸습니다. 부함의 근원은 정직한 믿음이며 그 정직은 믿음의 준행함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심의 감사를 아는 자만이 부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왕년을 말하고 자랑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왕년에 어쨌다 저쨌다 자랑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신자는 오히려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라 이야기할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지혜의 자랑, 젊었을 때는 통하지만 늙으면 꼰대의 아집으로 전락합니다. 또한 철지난 추억의 단편으로 추락합니다. 아, 할아버지 때나 그런 거죠. 할아버지 때나 그런 거죠. 하면서 추억의 한 단편으로 추락합니다. 또한 공평을 수시로 자기의 기준에서 생각하고 풀기 때문에 편협을 공평으로 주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내 편에서 이해를 하고 내 편에서 유익이 되고 내 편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타인에게는 자기의 공평의 기준을 맞춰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두에게 통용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변치 않는 그를 옹고집쟁이라고 말하고 상대하기를 꺼려하고 기피합니다. 사람이 자기 주변에서 떠나기 시작하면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옹고집쟁이는 그것을 잘 모릅니다. 자기는 천하에서 가장 정직한 자로 말하나 그의 정직은 언제나 자기 주장에서 근거하여 말하기에 아무도 귀 기울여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시대에 따라 변하기 때문입니다. 과학이 변하고 학술이 변하고 생활 습관이 변합니다. 그 어느 것 하나 정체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왕년을 주장하는 사람은 자기의 주장에서 안주하려고 합니다. 배우려는 겸손의 자세와 조화의 미덕이 점차 사라져 버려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를 미리 감지하고 우리에게 권면하십니다. 자기 지혜를 자랑치 말고, 자기 용맹을 자랑치 말고, 자기 부함을 자랑치 말고, 자기 왕년을 자랑치 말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더하여 권고할 것을 자랑할 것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자랑해야 할까요? 자기의 모범을 자랑해야 합니다. 어떤 모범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만큼 은혜 가운데 살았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병장수하며 건강하게 살 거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입을 열어 자랑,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신자가 하나님께 받은 은총을 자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공평하게 기업과 가업에 말할 수 없는 은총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모든 이들이, 특히 젊은이들이 귀가 쏠깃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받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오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강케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일거수일투족을 환히 내려다보시고 또 말씀을 통해 신자에게 이렇게 권면한다고 알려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시고 또 말씀을 통해 이렇게 권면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지키라고 말입니다. 잠언서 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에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나의 앞길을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섭리와 작정으로 선처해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평하신 하나님을 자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개별적 기준으로 신자 하나하나의 기준점이 다른 것, 이를 개인의 신앙과 생활, 개별적 기준을 두어 공평하게 처리하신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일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평안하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언해 주신다는 겁니다. 공평하신 하나님과 세상 그 어떤 재난의 두려움 없이 편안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신자의 정직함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정직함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정직입니까? 하나님을 속이지 않는 것입니다. 잠언서 이십일 장 삼십 절 이하에 보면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치 못하는 자.
그러므로 결코 인간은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령과 진실로 하나님께 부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언약의 말씀으로 확인해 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잘 지키는 자입니다. 이렇게 언약의 말씀으로 확인해 주셨습니다. 잠언서 이십이 장 사 절 이하에 보니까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정직한 생활 생활과 정직한 신자로서의 생활은 당장은 조금 손해보는 것 같고 유익이 거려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권능은 신자가 내딛는 발걸음마다 길목마다 실체적 완성품으로 목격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직한 신자의 솔선수범 자세는 지혜와 용맹과 부함과 조화의 최고의 선한 자기 책임을, 자리매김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는 여정, 인애에 대한 믿음, 소망과 사랑의 결실을 언제나 누리게 해주시며 공평에 대한 적극적인 자세로 세상의 모든 공평과 평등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며 정직에 대한 극찬과 함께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우선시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신자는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용맹과 자기의 부함과 자기의 날고 기는 시절을 자랑하는 것보다는 자기를 낮추고 말씀을 밀고 말씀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 배어있는 인애 속에 포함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중시하고 굴절된 세상의 유전과 풍성으로 인한 편협된 시각보다는 편견 없이 공평하게 좌로나 우로나 너무 치우치지 않고 말씀과 함께 적당한 거리와 평행을 유지하며 기만술이나 감은 이슬로 행하는 불익보다 말씀을 바탕으로 정직하게 처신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는 언제나 나를 주시하고 주지하고 계신다는 것을 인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내세우기보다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할 때 신자로서의 최고치를 나타내주는 것, 그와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믿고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신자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시고 보호하시며 이끌어주셔서 물된 은혜의 동산에 거하게 허락하신 그런 축복 많이 많이 누리는 복된 신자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용맹과 세상의 부함을 자랑치 않게 해주옵소서. 오직 주의 인애와 주의 공평과 주의 정직만을 자랑케 해 주옵소서. 오직 말씀에 따라 세상에서 주의 은혜와 은총을 사모하며 그것들로 누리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더하여 기도하옵기는 각자 주께 올리는 각자 소망과 간구의 사연들이 있습니다. 주여 귀 기울여 들어주옵시고 올리는 기도의 제목 다 강압해 주시고 응답 내려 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옵기는 이 시간 영의 질고와 육신의 병고로 인해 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각자의 상처에 손을 얹고 간곡히 기도합니다. 지금 그들의 영육에 붙어있는 영의 질고와 육신의 병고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그 영과 육신에서 물러갈지어다. 즉시 그 영과 육신에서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완쾌될지어다. 주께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